안녕하세요. 반야심경에 무안계 내지 무의식계 이런 말이 나오죠. 무안계, 눈, 귀, 코, 혀, 몸 뜻이 있고 대상인 색성향 미촉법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눈의 대상은 물질이죠. 눈과 물질 사이에 이루어지는 관계, 그것이 계입니다. 안계죠. 그러면은 안이비 설신의니까 비계, 그죠? 이계, 설계, 예? 신계, 그리고 의식계 이렇게 되겠죠. 그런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반야심경의 없다, 부처님 말씀에 없다는 아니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무아가 내가 없다가 아니고 내가 아니다. 그런 내가 내가 아니다 하듯이 안계, 우리가 무언가 눈으로 보이는 것, 눈으로 보는 것, 이 둘 사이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가 보고 인식한 그것이 아니다. 바로 그런 말이 무안계이겠습니다. 그렇다면 감각기관도 마찬가지고 색수상, 우리들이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지식체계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우리들의 생각작용으로 이루어지는 이 관계도 마찬가지다. 바로 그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계라는 말은 필드입니다. 그죠? 장이죠. 이 관계가 이루어지는 관계 속에 있는 모든 것, 이것이 우리가 느끼는 것, 아는 것, 그리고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다. 이 말이 바로 무안계 내지 무의식계입니다. 하늘의 허공을 생각해 봅니다. 그죠? 허공 텅 비었네요. 눈으로 봐도 그러고 느낌으로 봐도 텅 비었습니다. 근데 비었을까요? 라디오를 탁 켜는 순간, TV를 탁 켭니다. 그죠? 주파수가 맞는 순간 무수한 방송국들이, 사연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죠? 허공, 계, 허공이라는 계는 비어 있었던 게 아니죠. 온갖 방송국의 전파로 가득 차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온갖 전파로만 가득 차 있을까요? 그 방송국은, 그죠? 방송국만 방송국일까요?
그렇지 않죠. 부처님 또한 방송국입니다. 시방의 모든 세계에서 모든 차원에서 부처님과 보살님들은 우리들에게 지혜와 자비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왜 부처님이나 보살님 또한 있는 듯이 없는, 없는 듯이 있는 이러한 방송국과도 같은 걸까요? 바로 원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부처님이 되면은 이러이러하겠다. 이러이러하게 이롭게 하겠다. 걸림이 없이 이롭게 하겠다. 상대방을 지배하지 않고 상대방의 업에 휘말리지 않으면서 상대방을 더욱더 이롭고 넉넉하고 평안하게 하겠다. 이 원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약속에 이어가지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루어질까요? 바로 이루어지는 겁이 있지요. 그래서 대승불교에서 어느 시절에 어떤 부처님이 있었고 그 부처님의 시대의 이름, 겁의 이름은 어떻고 국토의 이름은 어떻고 그 수명은 어땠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그와 같이 이 시방세계에 모든 부처님들이 하늘의 별같이 많습니다. 생명이 사는 곳마다 부처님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도 깨달음의 바다가 펼쳐지고 있어요. 이것을 이제 대웅전이나 이런 데 주련에 잘 설명하고 있죠. 불신보변 시방중, 부처님의 몸은 두루두루하여서 온 시방 10가지 방향에 가득 차 있다. 삼세열의 일체도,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 또한 그와 같다. 광대원은 황부진, 넓고 큰 원력의 구름이 다함이 없다. 왕양각해 면왕고, 넘실대는 그 깨달음의 바다는 우리들의 생각으로는 헤아리기가 힘들다. 바로 그랬습니다. 텅 빈 공간에 주파수를 맞추면 방송국이 나오듯이 무수한 중생의 사연들이 이 온 허공을 채우고 있듯이 무수한 부처님의 사연이 온 허공을 채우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원운, 원력의 구름입니다. 각해, 깨달음의 바다입니다. 깨달음의 바다에서 비롯한 원력의 구름, 그것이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 부처님의 원력에 내가 주파수를 맞추면 됩니다. 내 마음을 열면 됩니다. 그러면 그 깨달음의 바다에 내가 들어갈 수 있고 원력의 구름이 비가 되어서 바로 나를 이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시방에 언제나 어디서나 나를 향해서 마음을 열고 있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면 나의 몸은 그대로 광명이 되는 것이고 등대와도 같은 광명, 광명의 깃발이 되는 것이고 나의 마음은 모든 어려움을 풀 수 있는 신통의 원천, 신통장이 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부처님은 인과를 벗어나고 인과를 초월한 분이기 때문에 나를 무엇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의 도구가 되기도 바라지 않습니다. 다만 내가 더 자유롭고 넉넉하고 내가 나를 해치지 않고 내가 나를 존중하고 내가 나를 이롭게 하고 넉넉하게 하고 새롭게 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부처님이 되기를 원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잘 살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죠? 이 모든 것, 부처님의 깨달음 바다, 부처님의 원력의 구름, 이 모든 것은 내가 지금 여기에서 잘 살고 내 생에 잘 살고 영원히 잘 살기를 원합니다. 잘 사는 것, 나를 괴롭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고 득락입니다. 그런데 나에게 괴로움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부처님의 깨달음의 바다에 들어가야죠. 원력의 구름을 맞아들여야죠. 내 마음을 열어야 됩니다. 내가 고집하고 있는 것, 이것을 내려놓고 부처님의 빛과 지혜, 영원한 평안, 거기에 집중을 합니다. 부처님의 모습, 우선은 우리들의 수준에 따라서 불상이나 불화가 되겠죠. 그러한 모습을 바라봅니다. 평안한 모습, 넉넉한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 평안하고 넉넉함에 내 마음 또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내 마음의 주파수를 여는 것이죠. 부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넉넉함을 느끼면서 그 넉넉함이 내 속에서 또 느낍니다. 그리고 집중을 합니다. 그 분위기, 집중을 하다가 보면은 그 부처님의 형상을 넘어서 바로 주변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내 마음 속에서 느껴지는 것이 있습니다. 부처님의 얼굴이, 부처님의 몸이, 부처님 주위의 후광이 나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대로 젖어 들어갑니다. 그것이 무엇일까 해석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일어나는 생각을 내려놓고 그러한 분위기에 젖어들다가 보면은 점점 더 나는 부처님이라는 방송국의 깨달음의 바다에서 나오는 원력의 구름이라는 그 방송국의 사연들, 부처님께서 들려주는 사연을 내가 입게 됩니다. 내 속에서 그러한 것이 드러납니다. 그것이 기도의 성취고 업장의 소멸입니다. 내가 어제 하려고 했던 그 방식이 오늘의 나를 발목 잡았습니다. 그것이 업의 장애, 업장입니다. 업장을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제 했던 방식에서 달리해야죠. 행동을 달리해야 되고 생각을 달리해야죠. 달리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그걸 내려놓아야죠. 이걸 하지 말아야지 하면은 아니고 그걸 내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의 형상과 바로 형상을 넘어선 부처님의 형상, 사랑, 자비죠. 호의와 연민, 다함 없는 원력의 바다. 그 원력의 바다에 푹 우리는 묻히면 됩니다. 빛의 바다에 묻히면 됩니다. 어떤 분이 돌아가셨을 때 그분을 위한 천도를 하기 위해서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순간 환하게 펼쳐졌던 빛의 바다가 있었습니다. 아, 이미 천도가 되셨구나. 빛의 바다에 드셨구나. 그랬습니다. 부처님의 형상을 바라보면서 그 형상 주위의 빛을 바라보면서 한번 생각을 거기에 집중을 해보고 그 분위기를 느껴보십시오. 부처님 방송국, 거기에 내 주파수를 맞추는 겁니다. 부처님의 몸은 시방 세계에 가득합니다. 삼세의 모든 부처님이 하늘의 별보다 더 많게 온 시방에 그 사연을, 지혜와 가피력을 방송하고 있습니다. 방출하고 있습니다. 넓고 큰 원력의 구름, 그것은 헤아릴 수 없습니다. 다함이 없습니다. 끝이 없습니다.
넘실대는 깨달음의 바다, 우리의 생각으로 짐작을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모든 병고를 없애려는 약사여래불, 삼천대천세계의 중심이신 석가모니 부처님, 영원한 생명, 영원한 빛, 아미타 부처님, 시방세계에 어디나 별과 같이 많은 이 부처님과 보살들, 그분들이 방송국 깨달음의 바다에서 나오는 원력의 구름, 그 비를 입는 하루, 부처님과 보살님의 원력의 주파수를 맞추어서 나를 여는 하루, 내가 연 만큼 내가 커집니다. 커진 만큼 지금의 고는 사라지고 업은 장애가 소멸됩니다. 업장이 소멸되는 길, 바로 무안계, 내가 바라보고 있는 이 관계는 그것이 아니다. 무의식계, 내가 생각한 대로의 이런 세상이 아니다. 그것을 인식하는 길입니다. 무안계 내지 무의식계로 시방의 부처님, 보살님들이 원력바다에서 비롯되는 원력의 구름, 깨달음의 소식을 내 마음에 받아들여서 내 삶에 실현시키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